박해도 교수님께서 아시아 단편영화제 집행위원장을 맡고 계신데 금년 행사 끝나고 행사 때 기념티입니다. 기념티가 한 열 몇 장 되는데 그냥 이거 간단하게 제가 몇 명 뽑아가지고 드리겠습니다. 이거 스태프라고만 돼 있어. 유은희. 유은희. 사실 본행사 때 우리 경북행사 되게 재밌었거든요, 추첨이. 근데 오늘 상품이 별로 없어가지고. 김소민, 권도영, 서정범. 서정범 씨 안 오셨나요? 보면은 1집부터 6집까지 해가지고 이게 제가 묶어가지고 3만원 딱 붙여놨거든요. 근데 이게 하나밖에 안 팔렸어요. 그 1집부터 6집까지 앞으로 이 책 없거든요. 근데 이거를 김효숙 씨가 사가지고 누구를 드리라고 그래요. 3, 4판이야. 자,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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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한 판. 이건 연습이었어. 응? 다시. 시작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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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대1 이제 한 판. 마지막 한 판. 이제 반판이에요. 여기까지 엑사이즈고. 가위바위보. 그래. 진 사람 빨리 들어가세요. 미안하니까. 이거는 그냥 김효숙 씨한테 감사하다고 하세요. 마무리하세요.